이번에는 더 어려운 질문을 드릴게요. 경계선 지능하고 ADHD를 함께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, 생각보다.
많아요.
그럼 하나만으로도 어렵잖아요. 둘 다 가지고 있을 땐 어떻게 해야 돼요?
사실은 어떤 막 뾰족한 방법이 있어서 이 아이들에게 어떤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두 가지 장애를 동시에 가지고 있을 땐 그게 참 어려워요.
어, 음,
그래서 저도 말을 떼기가 좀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. 우선 ADHD는 신경 발달 장애고 우리가 경계선 지능을 장애라고 보진 않지만 아주 이전 한 1970년대 정도는 지적 장애 이미 들어가 있었던 지능이었어요.
음, 어,
그 말에 인지적 한계가 있다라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네, ADHD를 우리가 진단받을 때 약을 먹어요. 약물 복용을 하는데 그 약물이라는 건 ADHD를 치료해준다라는 개념이 문제행동을 없애주는 것보단 그 문제행동이 일어나게 하는 어떤 작용을 조금 안정시켜주는 바탕을 만들어주는 거고요.
네, 맞아요. 음, 음.
실제 계획을 세우고 기억을 더 유지하고 하나를 오래 초점을 맞춰서 집중하는 능력은 배워서 터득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ADHD 약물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지적인 한계가 있다 보니 약물의 효과와 지도의 효과가 오래 유지가 안 나오겠죠.
아, 안 되는구나.
그래서 이 두 가지를 동반한 아이들이 집단 양육시설이 이런 양육시설에 있을 땐요, 2명 이상의 아이가 한 동에 보통 7명이 있는데 2명 정도가 있다면 이 아이들이 끊임없이 싸워요. 이유는 서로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이 자극이 되겠죠. 그런데 경계선 지능을 제가 뭐라고 설명해 드렸냐면 어떤 이치를 이해하는 게 어렵고 어떤 상황이 이렇게 행동했을 때 추론하는 것들에 대한 지능을 부족하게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제가 왜 그런지 이런 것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반복돼서요.
음, 음.
환경적으로 좀 분리할 수 있다면 사실은 경계선 지능과 ADHD를 동반으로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분산된 방에서 양육하시는 게 우선 환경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
어, 아, 네.
두 번째는 두 가지를 동반장애로 갖고 있을 때 경계선 지능을 먼저 맞추고, 왜냐하면 인지적 한계가 훨씬 더 어떤 것들을 지도할 때 기본 세팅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이유는요, 이해할 수 있는 정도로 얘기해야 되니까요.
음. 아, 그렇군. 음,
이 아이가 가능한 수준으로 기대를 해야 되니까요. 이 아이 지능과 능력에 맞게 사다리를 놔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러네요.
하나씩 하나씩 배워보자. 그리고 그런 배우는 와중에 ADHD 약물을 복용하면서 주의력이나 과잉행동, 충동성에 앞에서 말한 어떤 지도 방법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넣어주시는 게 훨씬 더 적합한 방법입니다.
듣기만 해도 어려운데 그래도 어찌됐든 한 방에 이 두 가지를 동반한 ADHD와 경계선 지능이 동반된 아이를 한 방에 두세 명씩 두시지 않는 거, 이것만으로도 큰 생활의 지혜가 될 것 같고요.
어려워요.
이 방을 구성하실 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건 그러면 이제 ADHD 아이들이 약물을 복용하잖아요.
네. 네.
그 약물을 복용하고 뭐 경계선 지능은 원래 가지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이 지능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사다리 쌓기로 설명을 하는데 약물에 대한 기대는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요?
네. 사실은 현장에서 아이들을 만나다 보면 경계선 지능과 ADHD가 동반되었을 때 아이들마다 약물의 효과는 정말 다르지만 보통 3, 4교시가 좀 지나가면 약물의 효과는 현저히 낮아져요. 양육자 입장에서는요, 아침에 아이가 약을 먹고 학교를 등교해요. 그러면 약물을 먹기 전 앞에 굉장히 꾸물거리겠죠.
네.
거기까지 힘들고 약물을 먹고 한 4교시까지는 학교에서 버티니까 조금 나을 순 있어요. 하지만 방과 후에는 약물의 효과는 낮아지니까 다시 또 힘든 상태로 아이들이 오는 거라서요.
그렇죠. 그렇죠.
양육자가 힘들다, 참 힘들다라는 말은 엄살이 아니라 정말 그래요.
네.
그리고 이 아이들이 보통은 두 가지가 다 일상생활과 학습 능력을 계속 방해하기 때문에 고학년 정도 되면 교실 상황 자체가 불안해요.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5학년 정도, 한 4학년 분수부터 시작해서 학습 내용이 점점 어려워지잖아요.
그렇죠.
많이 힘들고요. 불안하고 힘들다 보니 ADHD 증상이나 또는 불안이나 우울감들이 더 많아지면서 과격한 어떤 행동들, 충동적인 행동들이 많이 나타나서요. 선생님들이 그래도 특수교육 대상자는 장애가 아니더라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교육청에 특수교육 대상자를 좀 신청하셔서 굉장히 어려운 학급에서 어떤 학습 시간만큼은 특수교사에게 개별적인 조금 지도를 받으면서 오히려 사회생활 능력들을 좀 높여가고 이 아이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다중지능 활동들을 조금 연습해보는 개별 지도 방법을 학교에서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는 게 아이를 덜 자극하는 방법이고, 그렇게 해서 기분 좋게 집에 오면 선생님 입장 훨씬 그래도 낫겠죠.
아이고. <laughs> 다행이죠.
네.
그렇게만 해줄 수 있다면 여러 가지 방법들이 또 학교 현장에서도 말씀하신 대로 특수교육 대상자 선발을 따로 하기도 하고 신청해서 검사를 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또 좀 이용하시고, 선생님들께서 아니 왜 약을 먹었는데 아침에도 그거 <laughs> 똑같고 다녀와서도 똑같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약 효과가 그렇게 길게 가지 않는다는 거.
맞아요. 똑같을까? <laughs>
그러니까 선생님들은 힘든 시간대에만 아이를 만나고 계신 거네요. 어떻게 보면 학교 현장에 있을 동안 약물이 효과가 발휘되니까 양육자의 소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부분들을 이해하시고 도와줄 수 있는 자원들이 있다면 최대한 활용하셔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아이들 양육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좀 힘을 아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맞아요.
고맙습니다.